네, 3장 시스템 설계 면접 공략법 발표 드리겠습니다. 3장 내용은 크게 어려운 내용은 없고요. 시스템 설계 면접할 때 유용한 팁, 그리고 설계할 때 어떤 문제를 해결할 때 효과적인 접근법에 대해서 이제 설명을 했습니다. 근데 내용 자체는 그렇게 뭐 절대적인 내용이라기보다는 저자 개인적으로 생각하는 어떤 그런 내용을 이제 좀 설명하는 부분이 있고, 중요한 거는 이제 그 효과적인 면접을 위한 4단계 접근법이라고 해서 이 저자가 얘기하는 그 4단계 프레임이 있어요. 이 프레임대로 이후에 나오는 어떤 모든 장에 대한 내용들에 대해서 이 프레임 구조를 가지고 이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먼저 그 본격적인 그 설계 들어가기 전에 그 구조적인 그 설명하는 어떤 구조에 대한 프레임에 대한 설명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혹은 어떤 면접을 진행할 때 그 면접자가 설계 과제를 그 면접관하고 같이 커뮤니케이션 할 때 어떤 절차라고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. 먼저 1단계는 문제를 이해하고 설계 범위를 확정하는 단계입니다. 여기서 중요한 거는 이제 요구사항을 완전히 이해하는 게 중요한데, 결국에는 어떤 주제에 대해서 생각이 다른 상황에서 어떤 문제를 진행했을 때 그 결과에 대해서 그 서로 그 공감하지 못한 어떤 그런 결과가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사전에 정확하게 요구하는 게 뭔지에 대해서 이제 파악하는 게 중요한 거고요. 그래서 그걸 파악하려면 처음에는 이제 단순한 문장으로 면접관이 시작하겠지만 거기에 대해서 생각하고 그 이제 요구사항에 대해 더 디테일하게 이제 질문을 하고, 보통 이제 가정으로 생각하는 것들이 서로 합의가 안 된 내용들이 있을 수 있거든요. 그러니까 내 생각으로 그냥 당연하게 이건 이럴 거야라고 하는 생각하는 부분들을 당연시하면 안 되고, 그런 부분에 대해서 꼭 확인을 해서 거기에 대해서 이제 면접관의 의견을 들어서 그 명확하게 가정이 아니고 이거는 상상이 아니고 내가 그냥 내가 상상 머릿속에 내가 생각하는 대로 푸는 게 아니라 면접관이 결국에는 명확하게 그걸 명확하게 해주는 내용대로 그 이제 답을 풀어야 된다는 거죠. 그래서 문제가 정확한 문제를 알아야 거기에 맞는 답을 낼 수 있는 거지, 문제를 잘 이해 못한 상태에서는 답도 이제 그 보장할 수가 없는 거죠. 그래서 질문 이제 예시인데, 예를 들면 이제 뭐 더 디테일하게 어떤 기능을 만들어야 되는지, 그리고 사용자 수는 얼마나 되는지, 뭐 여기에 따라서 어떤 규모나 그 그 성능에 대한 뭐 성능부터 뭐 여러 가지 기타 어떤 그런 요건들을 알아볼 수가 있겠죠. 그리고 규모가 얼마큼 빠르게 성장하는지에 따라서 그 아키텍처가 얼마큼 더 확장할 수 있는지 이런 부분도 이제 고려를 할 수 있을 거고, 그리고 회사가 이제 사용하는 기술 스택에 따라서도 이제 그 옵션들이 굉장히 다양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도 고려를 해야 되겠죠. 그리고 뭐 필요한 내용들이 있으면 그런 그 뭐 제한 사항이나 뭐 지켜야 되는 것도 이미 이런 서비스를 쓰고 있기 때문에 이걸 기반해야 된다라고 하면 거기에 맞춰서 이제 문제를 이해하는 게 그 중요한 내용입니다. 이제 문제를 이해하고 이제 설계 범위, 결국엔 범위가 너무 커지거나 뭐 그 서로 합의가 안 된 게 아니라 정확하게 타겟팅해서 그 결국엔 원하는 거에 대해서 이제 확정을 하는 거고, 이게 끝나면 이제 두 번째 단계에서는 이제 개략적으로 이제 설계 안을 이제 그 그리고 거기에 대해서 이제 동의를 할 수 있는 그런 단계가 됩니다. 그러니까 처음부터 너무 디테일하게 뭔가 설계를 들어가는 게 아니라 이제 개략적으로 개념적으로 서로 이제 내용들이 맞는지에 대해서 이제 그 의견을 들어가면서 초기에 이제 청사진 수준으로만 이제 제시를 하고, 그 다음에 이제 면접관하고 이제 대화하면서 이제 디테일한 내용들이 이제 정해지겠죠. 그래서 그 초기에는 좀 개략적으로 하는데 이거를 이제 표현을 해야 되니 이제 화이트보드나 종이에다가 뭔가 이제 그 그려가지고 다이어그램으로 표현한다거나 그리는데, 중요한 거는 이제 디테일한 내용은 안 나오더라도 핵심되는 그 component들, 구성 요소들은 다 이제 식별이 돼야 되겠죠. 그리고 이제 개략적으로 어떤 그 설계한 내용이 앞에 나왔던 어떤 요구사항에 만족을 하는지, 그리고 그런 그 면접관이 생각했던 내용들을 이제 충족하는지에 대해서 이제 확인을 하고, 그리고 이제 계산해 보라는 거는 2장에서 나왔던 뭐 그런 근거를 가지고 뭔가 이러한 이러한 근거를 가지고 이러한 사유로 이런 것들이 예상됐기 때문에 뭐 transaction이 얼마나 발생할 거고 주기가 어떻고 뭐 데이터 양이 어떻기 때문에 이런 식의 설계를 반영했습니다. 뭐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이제 설명을 하면서 그 하면 이제 더 설득이 잘 되겠죠. 그리고 이제 설계 수준이 이제 차츰 이제 굉장히 그 숲, 그러니까 굉장히 이제 거리 먼 거리에서 이제 가깝게 들어가면서 이제 수준을 정하는데, 그거는 이제 면접관하고 얘기하면서 너무 내가 이제 그 내 생각에는 내가 너무 잘 아는 분야에 대해서는 디테일하게 들어갈 거고 모르는 부분에 대해서는 좀 두리뭉실할 건데 이제 이런 부분들은 내 기준이 아니고 이제 면접관 기준으로 어느 정도 수준을 생각하는지를 이제 그 확인해 가면서 이렇게 들어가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개략적인 설계가 나왔다. 그리고 거기에 대해서 이제 그 맞는 것 같다라고 이제 되게 되면 이제 그 다음에 이제 상세 설계를 들어가게 됩니다. 이제 여기서 이제 디테일한 내용들에 대해서 이제 그 목표와 기능 범위가 이제 반영이 됐는지 이런 부분들을 이제 확인해야 될 거고, 그 상세 내용에서 이제 그 면접관의 이제 결국에는 의견을 듣고 거기에 대해서 또 그 대응, 왜 그렇게 설계를 했는지, 아니면 뭔가 그 더 디테일하게 뭔가 더 집중적으로 더 보완해야 될 것들, 설명해야 될 것들 더 이제 하는 게 중요하고, 중요한 거는 이제 내가 아는 내용을 내가 아는 위주로 내가 아는 수준에서 깊게 얘기하기보다는 그게 이제 좀 불필요할 수가 있거든요. 지루하고. 그래서 굳이 뭐 불필요한 내용을 시간 쓸 필요 없고 시간이 부족하기 때문에 면접관이 그 관심 두는 영역에 대해서 이제 핵심적인 딱 그 핵심적인 요소에 대해서 위주로 설명을 하면 좋을 것 같아요. 근데 이 책에서 보면 이 책 쓴 사람이 좀 잘못한 것 같아요. 책 쓴 사람이 그 사장에서 보면 알고리즘을 막 설명을 한단 말이에요. 근데 알고리즘은 사실 이게 개략적인 내용에서는 어떤 알고리즘들이 있습니다. 이런 한 뭐 대여섯 가지 알고리즘을 여기서 적용할 수 있습니다 정도까지가 아마 개략 설계에서는 그 정도가 나와야 될 거고, 그 다음에 상세 내용 할 때 이제 각각 이제 알고리즘의 그런 내용들이나 굳이 탈락된 알고리즘에 대해서 굳이 이제 그 과연 설명을 해야 될 필요가 있을까? 그리고 그 부분이 좀 어렵게 느껴졌을 것 같아요. 아까 그 지금 그 저희 디스코드에 질문 올리신 분들도 뭔가 좀 어렵다라고 느끼는 부분들이 너무 디테일하게 들어가니까 이제 좀 어려움이 있지 않았나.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잘 감안해서 이제 설계한 내용을 바탕으로 잘 면접관에게 그 핵심적인 내용을 잘 설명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마무리 단계인데, 이제 그 시간이 없어서 이제 모든 걸 다 설명을 못했지만 이제 중요한 그 꼭지들에 대해서는 뭔가 이제 얘기를 할 수가 있겠죠. 그래서 그 개선점들, 뭔가 이제 그 뭐 지금 내가 설계한 알고리즘에 대해서 뭐 이런 단점이 있는데 이런 부분들은 뭔가 그 문제를 또 해결하는 걸 보장할 수 있는 뭐 기법들이 있다라고 하면 이런 부분들을 좀 적용할 수 있을 것 같다. 아니면 성능을 개선할 수 있는 부분이 있을 것 같다라고 개선점을 찾는 게 그 개선점에 대해서 또 얘기를 하고, 모든 게 내 설계가 완벽하기 때문에 더 이상 여기서 손댈 게 없습니다. 완벽합니다가 아니라 요 그 설계는 이런 이런 부분에 문제점이 있을 수 있고 이때는 이런 부분에 대해서 뭔가 추가적인 방안이 필요하다. 이런 설명이 들어가야 될 것 같고, 그리고 그 종합적으로 이제 그 내가 앞에 내용했던 것들에 대해서 요약적으로 결국엔 마지막으로 이제 요약해서 되짚어가면서 이제 그 면접관이 그 내용에 대해서 이제 핵심적인 내용을 좀 파악할 수 있게 이렇게 설명을 하면 좋을 것 같고요. 그리고 좀 이제 사실 이제 실제 경험이나 실제 운영했던 어떤 그런 사례들이 그 결국에는 이거는 이제 paper, 그러니까 paperwork로 설명을 하는 거니까 그 사람의 실제 경험이나 이런 것들은 이해 그 알 수가 없기 때문에 이제 그런 부분들은 결국에는 다양한 시나리오나 케이스를 내가 경험했기 때문에 알 수 있는 부분들에 대해서 또 설명을 해주면 좋을 것 같거든요. 그래서 뭐 오류가 요런 경우에는 오류나 예외가 발생할 수 있고 이런 부분들은 뭐 이런 식으로 처리를 해야 된다라는 것까지도 이제 언급을 하면 좋을 것 같고, 마찬가지로 이제 운영 이슈, 운영에 대해서 보통 개발만 이제 하고 운영에 대해서 모르는 것보다 이제 운영 측면에서 그 metric 수집하는 부분, 모니터링하는 부분, 뭐 로깅하는 부분, 배포, 그다음에 운영의 뭐 장애에 대한 대응하는 방법들에 대해서도 뭔가 이제 그 같이 그 설명을 하는 게 좋다고 합니다. 그리고 그 현재는 안 담겨 있지만 미래에 뭐 그 확장될 수 있는 것들도 이런 것도 이제 좀 설명을 할 수 있고, 뭐 그런 이제 전반적으로 이제 그 시간 안에 다 못했던 그런 내용들에 대해서 뭐 추가적인 내용을 하면서 이제 정리를 하면 이제 마무리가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제 다시 이제 책에서는 이제 해야 할 거, 해야 하지 말아야 될 것을 또 정리를 했는데요. 항상 이제 뭔가 확인을 해야 되면 질문을 통해서 확인을 해야 된다. 이거를 내 가정, 내 상상으로 진행하지 마라. 나중에 결과가 나왔을 때 그거 가지고 서로 argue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이게 중요한 거고, 그다음에 뭐 모든 그런 그 상황에 정답이나 그 해법은 정해져 있는 최선의 답은 없다. 그거를 염두에 두고 이제 그 진행을 하면 될 것 같고요.
면접관하고 이제 소통을 하고 면접관도 이제 그 자기가 그 문제를 명확하게 딱 짜임새 있게 내지 않는 한 그 인터뷰하면서 그 설명하면서 문제를 어떻게 보면 구체화해 나가기 때문에 그 본인이 생각하는 여러 이제 다양한 케이스들, 해법들을 같이 이제 해주면 면접관도 생각 못했던 부분에 대해서도 인지할 수도 있고 그런 부분들도 도움이 될 것 같고요. 그다음에 중요한 거 위주로 이제 하게 되고 면접관의 이제 의견 듣고 마치 자기 이제 팀원인 것처럼 이제 여기서는 하라고 했는데 면접관 아이디어도 좀 들어볼 수도 있고 이런 부분들이 중요하고, 중요한 건 이제 소통이 중요하다. 면접관하고 소통. 이제 하지 말아야 될 거는 뭐 앞에 결국에는 계속 동어 반복입니다. 너무 이제 상상해서 하지 마라. 그리고 너무 디테일하게 너무 그걸 시간을 많이 잡아먹어서 하지 마라. 개략적으로 점진적으로 이제 그 구체화해 나가는 건 괜찮은 것 같아요. 그건 괜찮은데 이제 뭐 한 가지 내용만 가지고 계속 주구장창 하는 거는 이제 아닌 것 같고, 그다음에 뭐 진행하다가 뭐 힌트도 얻을 수도 있고 뭐 소통하면서 면접관하고 할 수도 있고. 네, 그래서 그 설계 자체보다도 그걸 문제를 해결해 나가는 과정, 소통하는 과정들, 뭐 고민하는 과정들, 뭐 이런 것들이 이제 면접관한테는 이제 다 포함돼서 면접관이 아마 그 평가를 할 것 같습니다. 그다음에 이제 시간 배분도 그냥 참고적으로 시간 배분은 이런 식으로 지금 그 책에서는 제시하고 있는데 이렇게 참고해서 이것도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네. 뭐 혹시 뭐 추가적으로 얘기 나누고 싶으신 거 있으신가요? 네, 그럼 이만 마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
네. 네.